5위. 자식에게 육아를 맡겨버린 무책임한 부모.
아, 이런 경우 좀 많이 봤어.
에이, 진짜.
제가 12살이 됐을 땐 아빠가 회사에서 잘렸어요. 아빠는 회사를 안 나가기 시작하면서 방 안에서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컴퓨터 세상 안에서 살았죠. 어쩔 수 없이 엄마가 식당에 일을 하러 나갔고
네가 현숙이 좀 봐. 알았지?
2살 된 동생을 돌보는 건 제 일이었죠. 학교에서 돌아오면 어김없이 현숙이가 울고 있었어요. 아빠가 방 안에서 나오질 않으니 당연히 애를 챙겼을 리가 없고 현숙이는 최소 7시간은 굶어야 했습니다.
아이, 새끼 좀 못 울게. 야, 네가 언니가 돼서 그런 것도 못해? 어?
와, 진짜 나쁘다.
아, 해놓고도 그러네.
네. 7시간을 2살짜리 애가.
그러니까 이건 아동학대예요.
맞아요.
뭔 짓이야.
아빠의 구박을 받으면서 말이죠. 현숙이가 너무 불쌍해서 방법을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혹시 엄마 분유만 만들어주고 가면 안 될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기도 바쁜데 내가 그것까지 해야 되니? 야, 알아서 해. 난 삭신이 다 쑤셔 죽겠어 아주. 너 식당 일이 얼마나 힘든지도 알아? 너 해봤니? 너 엄마 손 봐. 봐, 손 봐. 이게 손이니? 이게 나무 껍데기지? 울퉁불퉁해진 거 봐.
하루는 아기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게 이상했는지 옆집 할머니가 찾아와서 사정을 물으셨어요. 아이고 딱해라. 오전에는 내가 현숙이 봐줄게. 할머니가 저희 은인이고 구원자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애가 학교에 간 후로는 좀 나아졌지만 사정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제 학교 생활보다 동생에게 신경을 써야 했어요. 그냥 동생이 너무 불쌍했거든요. 저도 이제 나이가 들었고 곧 결혼을 하는데요.
현숙이 네가 데려가라.
네? 엄마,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왜 말이 안 돼? 야, 어차피 네가 키웠잖아. 야, 네가 이 집에서 나가면 야, 쟤라고 좋겠니?
신혼집에 고등학생인 동생을 데려가 키우라는 엄마가 도저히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집이랑 손절을 해버리고 싶은데 그러기엔 우리 현숙이가 너무 불쌍해요. 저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요?
야,
아유, 사연자 영숙, 현숙이를 책임져야 하나요?
아니 이 집은 큰애 안 낳았으면 어쩔 뻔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12살부터 키웠대요.
어? 이 얘기는 뭐냐면 큰애도 책임지지 않은 거예요.
아니, 낳아놓기만 하면 되냐고요, 이게.
그러니까 낳은 정과 기른 정이 있잖아요.
낳아놓고 키워야죠. 네.
둘 중에 어떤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기른정이요.
기른 정이에요.
네.
제가 애를 둘을 낳아봤는데 그 산통이 시작돼서 아이를 낳을 때까지 굉장히 산통이 커요.
네. 네.
근데 기억 하나도 안 나요.
왜요? 행복이 너무 커서?
아니요. 원래 기억 안 나요. 옛날에 그 선생님한테 그렇게 두들겨 맞았던 거 기억나요?
네. <laughs> 저는 하도 많이 맞아서 다 기억나는데.
<laughs> 근데 이게 이 감각 기억이라는 게 뭐냐면 옛날에 아팠었지 이것만 있는 거지 내 기억이 실제 고통인 건 아니에요.
아.
그래서 이 감각 기억은 다 사라지는 겁니다. 근데 기르는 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모든 순간에 그를 바라보고 그의 사정이 어떤지를 미리 예측해야 되고 내가 할 역할이나 이런 모든 것들을 내 스스로 결정해서 주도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이 기른 정이라는 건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저는 낳은 어머니 훌륭하죠. 그러나 기른 어머니 위대하다 생각합니다.
위대해요, 진짜.
그러면.
저 사연자 영숙이 진짜 위대하다.
어우, 대단해.
어떻게 저 2살짜리 동생을 다 12살이면 다 5학년이잖아요. 저 때부터 책임지려고 생각한 것도 기특한데.
근데 이거 보세요. 현숙이를 보면서, 큰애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갖게 되는가? 확실합니다. 사람은 나이로 살지 않아요. 역할로 살지. 어떤 사람은 80, 90이 넘어도 형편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큰 아이를 어떻게 만들었냐? 부모화를 갖도록 만들었어요. 이 아이가 부모를 돌보거나 혹은 자기 동생을 돌보고 부모의 역할을 해야 되는 이런 양상이 벌어질 때 우리가 부모화라는 게 발생하는데 이게 나쁜 이유가 뭐냐? 이 아이는 어린 시절 통으로 날린 거예요.
맞아.
통째로 날린 겁니다.
부모의 사랑도 못 받고 본인이 이미 지금 부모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아, 그럼요. 심지어는 결혼을 하게 됐어.
근데 데려가래.
동생을 데려가래. 이 부모 사람도 아니에요.
고등학생인데.
사람도 아니야. 이 영숙 씨가 진짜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이 부모가 나중에 자기를 부양하라 그럴 거예요.
그럴 것 같아. 난 지금 집에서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막상 나오면 나중에 영숙이 돈이라도 잘 벌게 되면은 부양하라고 할 것 같아요.
돈 못 벌어도 부양하라 그럴 거예요. 내 똥을 치워라. 나 병원에 데리고 가라.
아, 너무 싫어, 저런 거.
나의 생활비를 대라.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럼 둘 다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엄마 아버지 떠나세요. 우리가 근데 자식이 부양을 안 하잖아요. 요새는 불효 소송을 하죠. 그래서 뭐 해야 되냐면 영숙 씨는 자료 수집을 해놓으셔야 돼요.
아, 방치했는지.
이 부모가 얼마나 폐륜의 부모인지, 이 부모가 얼마나 못난이 부모인지, 이 부모가 어떻게 내 동생과 나의 인생을 끝장낼 뻔한 부모인지에 대해서 잘 기록해놓고 잘 기억하고 자료도 잘 수집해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부모로에게 해야 될 최소한의 효도를 해야 되겠다 싶으면 하는 거지만 저는 이미 이 영숙 씨는 부모에게 해야 될 역할 그 이상을 했다고 생각합니다.